네. 최근에 통일교 교주가 구속이 됐습니다. 일부에서는 종교의 자유 침해가 아닌가. 특히 야당에서는 종교의 자유 침해, 종교 탄압이라고까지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헌법상 종교의 자유는 종교단체 가입 탈퇴의 자유, 포교의 자유, 설교의 자유, 신앙을 강요받지 않아야 할 그런 자유를 헌법상 종교의 자유라고 하고, 특정 정치인을 밀어주는 대가로 자기 종교단체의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는 그런 목적으로 특정 당에 자기 신도들을 대거 책임당원으로 투입을 시켜가지고 특정 당내 세력과 서로 연대해서 경선을 조작하기 위한 목적으로 입당하는 것은, 그것은 반민주주의 행위이고 반헌법적인 행위일 뿐만 아니라 범죄 행위이고 종교의 자유에 속하지 않습니다. 신천지가 2006년부터 그 당에 들어왔는데 그 당에 압력하기 전에는 그때는 큰 세력이 안 됐어요. 그런데 2021년 7월부터 9월 사이에 신천지가 1,000원짜리 당원으로 한 10만 명이 들어옵니다. 그것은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신천지 압수수색을 두 번이나 막아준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이만희 교수가 신천지 교도들을 한 10만 명을 1,000원짜리 당원으로, 원래 책임당원은 당비를 3개월 내야 되는데 그 당시에 당 지도부에게 아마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자기는 외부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당내 기반이 없다. 그래서 신규 당원들을 좀 받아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당 지도부에서 1,000원짜리 당원 1개월만 당비 내도 선거권을 주는 것으로 그렇게 규정을 바꿨습니다. 그때 들어온 게 한 10만 명 되는데 그 당시에 1,000원짜리 당원으로 모집된 사람들이 19만 명 정도 됩니다. 19만 명 중에 10만 명이 신천지 당원이 들어왔죠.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만들었죠. 그래서 그것은 종교의 자유가 아니고 범죄 행위입니다. 반민주주의고 교주의 지령에 따라서 일방적으로 특정 후보만 지지하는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니죠. 그래서 또 정교분리 원칙에도 반하는 반민주행위입니다.
신천지 당원만 들어온 줄 알았는데 최근에 권성동 의원 사건을 계기로 보면 통일교도도 11만이 들어왔다고 해요. 근데 그게 일반 당원으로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일반 당원은 그 의미가 없죠. 후보나 당대표 선출할 때 후보나 당대표 만들기 위해서 집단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니까 그것은 전부 1,000원짜리, 안 그러면 당비 3개월 내는 그런 책임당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들어왔다가 또 나가기도 해요. 예컨대 지난 2021년 7월에 전국적으로 신천지 교인들이 들어왔다가 충북지방 일부에서는 자기 지역의 당원이 256명이 일거에 빠져나갔는데 그 신천지 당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선거나 전당대회 하기 전에 또 들어오죠. 그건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것을 지구당에서도 몰라요. 인터넷으로 또는 중앙당으로 도당이나 시당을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가 속한 지구당에서 그런 당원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몰라요. 국회의원이나 지구당 위원장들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신천지, 통일교 또 전광훈 세력들이 그 당에 많이 들어와 있죠. 전광훈 씨가 뭐 연설할 때마다 큰 소리 쳤잖아요. 수십만이 들어가서 당을 점령해버리자. 그 이야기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당은 지금 유사 종교단체들이 움직이는 그런 당이 돼버렸다. 그래서 그걸 제대로 밝히고 책임당원 정비를 하지 않으면 그 당은 살아남기 어려울 것이다. 유사 종교집단 교주의 꼭두각시 정당을 면치 못한다. 그런 생각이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통상 우리가 미국은 자유와 기회의 나라라고 그랬죠. 그런데 최근 트럼프 2기에 와서는 자유와 기회의 나라라기보다도 억압과 쇄국의 나라로 가고 있지 않나, 그런 걱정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관세 전쟁에 이어서 비자 발급 전쟁까지 시작을 하고 있죠. 심지어 비자 발급의 수수료를 100배나 올려가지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미국 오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참 미국이 고립의 나라로 가고 있는 것은 참으로 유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부모는 아버지는 독일계입니다. 어머니는 스코틀랜드계고 전부 이민의 후손들입니다. 이민의 후손들이 이민자의 나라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마라, 그런 식으로 막는 것은 참 유감스럽다. 관세 정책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미국이 세계를 상대로 관세 갑질을 할 수 있게 가능한 것은 두 가지 배경으로 봅니다. 미국은 세계 최고의 GDP 국가입니다. GDP 세계의 한때는 한 40%까지 미국이 점령하고 있었죠. 지금은 많이 떨어져서 뭐 25% 정도 되는지 내 통계 수치를 잘 안 봤습니다만은, 첫째가 GDP가 세계 GDP에 절대적으로 많은 양을 점유하고 있다. 그 바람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외국과 무역의 의존도는 13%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나 일본, 독일 같은 경우에는 외국과 무역 의존도가 절반이 넘죠, GDP에. 그래서 타격이 독일, 일본, 우리나라, 대만 이런 경우가 미국의 관세 갑질의 타격이 제일 크죠. 그래서 첫째가 GDP가 세계 높은 비율로 갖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기 때문에 관세 갑질을 할 수 있고, 두 번째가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이 관세 갑질이 가능합니다. 원래 1944년도 브레튼 우즈 협정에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죠. 그래서 금본위 제도를 도입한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재편이 됩니다. 미국이 그 당시에 2차 대전 당시에 유럽은 거의 파괴가 다 됐죠. 그래서 2차 대전의 영향이 별로 없었던 미국은 금으로, 그 당시에 유럽의 금들이 전부 미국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태환 화폐 제도 하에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됩니다. 그런데 1971년 닉슨이 이 태환 지폐를 포기합니다. 금본위 제도를 포기하고 이제는 달러와 금을 바꿔주지 않겠다. 이게 불안 지폐가 돼버렸는데도, 그러면 왜 불안 지폐가 됐는데도 아직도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71년도 닉슨이 태환 지폐를 포기 선언하고 난 뒤에 헨리 키신저가 특사로 사우디를 갑니다. 그 사우디를 가서 그 사우디의 방위, 국가 방위는 미국이 책임지고 해줄 테니까, 사우디가 군대가 아주 허약해요. 외국 용병들로 상당수가 이루어져 있고, 그래서 그는 왕의 나라이기 때문에 쿠데타가, 군이 강성하면 쿠데타가 일어날 가능성 때문에 군을 키우지 않아요. 그래서 미국의 방위를 조건으로 사우디가 석유대금을 전부 달러로 받기로 하기 시작합니다. 그 바람에 이제 달러가 세계의 기축통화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었죠. 그 두 가지 이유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미국은 WTO 체제를 만들어서 세계 자유무역 경제를 장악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은 트럼프에 의해서 많이 무너지고 바뀌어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보호무역주의로 바뀌고 있죠. 미국이 그만큼 기술 패권 시대가 선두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조지 프리드만이라는 사람이 쓴 다가오는 폭풍과 새로운 미국의 세기라는 책을 한번 보면 미국은 제도적 주기가 80년마다 바뀐다고 합니다. 1787년 독립전쟁, 그리고 1865년 남북전쟁, 1945년 세계 2차 대전 이후 매년 80년마다 네 번째 주기가 바뀌었는데 이번에 다섯 번째 주기는 2025년도 아마 트럼프가 와서 시작하는 모양입니다. 미국의 새로운 모습은 과거 세계 민주주의 보호국, 민주주의 전파국으로서 세계 경찰 노릇을 하는 미국이 아니고 요즘은 힘으로 갑질하는 제국주의로 변하고 있다. 이에 대한 우리의 대응 전략이 무엇보다도 시급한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이재명 정권의 북핵 정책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대북 정책에 일관되게 이제 이루어지고 온 게 정권마다 다 틀렸죠. 제일 먼저 대북 정책의 대전환을 가져온 게 노태우 시절입니다. 노태우 시절에 북방 정책을 전환을 하면서 북한을 적이 아니라 통일을 향한 동반자로 규정하고 사회국가들과 다 관계 개선을 추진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89년 9월에 만들고 남북 협상을 시작을 해가지고 한러 수교를 또 러시아하고 90년 9월에 하고 한중 수교는 92년 8월에 또 하게 됩니다. 이렇게 북방정책을 취하면서 남북 간 유엔 동시가입을 91년 9월에 하게 되죠. 그래서 분단 이후에 최초로 화해와 불가침 교류협력을 규정한 남북 기본 합의서까지 91년 12월에 채택을 하게 됩니다. 유엔 동시가입을 하면서 국제법적으로 양국 체제가 되죠. 그래 하면서 김일성과 같이 한반도 비핵화 선언을 하고 91년 9월에는 주한미군 전술핵을 철수를 합니다. 노태우 대통령이 김일성한테 속은 거죠. 김일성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한반도 핵 추진을 하고 있었고, 김영삼 정권 때 들어와서 이제 온탕 냉탕을 오가면서 좌충우돌 대북 정책을 했죠. 94년 10월에 제네바 합의를 하기는 했지만은 사실상 이것은 나중에 북에 의해서 기만적인 술책이었다. 그렇게 밝혀졌고, 김대중 정권에 와서는 햇볕 정책이라고 하면서 남북관계 정상화를 하자. 남북 정상회담도 하고 대북 지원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러나 북은 이때 가장 북핵 개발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지원했던 그 수십억 달러가 전부 핵개발 자금으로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의혹을 계속 제기해 왔죠.
노무현 정권 때 들어와서는 햇볕 정책을 이어서 추진을 했고, 이명박 정권 때 들어와서는 비핵개방 3000이란 구상을 했지만은 사실상 북이 들어줄 리가 없는 그런 구상이었죠. 보수 정권이라고 해서 북이 이제 천안함 폭침 사건도 하고 우리가 또 북에서 2차 핵실험도 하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개성공단 외에 남북교역을 전부 중단하고 그 다음에 북한 핵실험을 3차 핵실험을 2013년도 12월에 하면서 오이사 조치도 나오고 그 바람에 남북관계가 굉장히 경색이 됐죠. 박근혜 정권 들어와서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라고 대북 정책을 제시하기는 했지만은 이것은 실천 없는 헛공론에 불과했다. 문재인 정권 때는 남북 대화 쇼만 하고 끝났죠. 남북 정상회담하고 쇼만 하고 끝났죠. 이재명 정권 들어와서 이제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 이렇게 3단계로 and라고 그러죠. 나는 이게 말은 그럴듯한데 우선 이거는 실현 가능성은 없다. 특히 북핵에 대해서 북한 핵능력 고도화 중단부터 시작을 해서 축소, 이 군축하자는 거죠. 축소 과정을 거쳐 폐기해 간다. 비핵화 3단계론을 이제 들고 나왔는데 나는 이거 들고 나온 거 보면서 참 현실감 없다. 특히 중단을 이야기를 하는 거는 현 상태를 갖다 폐기가 아니고 중단부터 이야기하는 거는 잠정적으로 북한의 핵 문제를 인정을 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인정을 하게 되면 유엔의 대북 제재도 풀어줘야 되고, 그리고 북한은 절대 핵 폐기하지 않습니다. 핵 폐기하는 순간 김정은 체제가 무너집니다. 핵 개발한 목적은 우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한국에 비해서 이제 비교 상대가 안 되죠. 대결 상대도 안 되고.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재래식 군사 그 능력 비교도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핵 개발을 해서 핵으로 제압을 하겠다. 그런 뜻에 불과하고, 또 핵이 있어야 자기 독재 체제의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2017년부터 줄기차게 주장하는 것은 한반도 남북 핵균형이다. 우리한테 나토식 핵균형을 핵배치를 하든지 전술핵을 또 가져오든지 나토식 핵균형을 맞춰주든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핵개발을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남북이 핵균형이 될 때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안전해지고, 그리고 모든 경제 문제에서 우리가 지정학적으로 받고 있는 코리아 discount가 없어질 것이다. 북핵 리스크를 없애려면 남북 간의 핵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는 현재 상태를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북핵은 폐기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폴란드가 핵개발하겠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도움을 받아서 핵개발을 하겠다고 하는데 미국이 묵인하는 그런 상황에 지금 이르렀습니다. 러시아 침공을 막으려면 폴란드에 핵이 있으면 러시아가 침공할 수가 없죠. 바로 모스크바를 때릴 건데 마찬가지로 유럽 나토 전선만큼 어려운 전선이 동북아시아 이쪽입니다. 지금 중국이 대만을 상대로 양안전쟁을 여차하면 할 준비를 다 하고 있죠. 북한이 남한을 점령할 준비를 또 하고 있죠. 또 북한이 미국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탄까지 개발했죠. 북한이 왜 자기 체제 유지하려면 핵탄두만 갖고 있으면 될 건데 대륙간 탄도탄까지 개발하겠을까요? 개발할까요? 그거는 미국이 남북이 전쟁을 할 때 미국이 참전하지 못하도록 인질로 잡고 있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 보더라도 한국의 핵무장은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는 데 가장 유효적절한 국방정책이 될 수가 있다. 요즘 미국 조야에서 본격적으로 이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국력을 모아서 한미 원자력 협정부터 개정을 하고 핵 잠재력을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야야야, 털보다. 이? 저기 털보여? 야, 털보! 털보 거기서!